점 구사. 이거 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수호자네요. 야, 삼 호자다, 삼 호자. 야, 삼 호자. 와. 일단 스킬부터 뽑읍시다. 일단 여기서 스킬도 뽑을 수가 있습니다. 자, 패시브 스킬. 도발을 얻었다. 오, 도발. 야, 어디 가야 되냐? 도발이니까 나는 예를 들자면 라머스라고 봐도 되겠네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공업해야 돼?
Upgrade complete.
야, 공이 영인데 업해도?
Upgrade complete.
야, 뭔 렉이야 이건 또? 야, 이거 마크팜 랩이야 이것도? 그러, 그런 듯. 뭐 했음? 렉 개심한데?
Upgrade complete.
왜 이렇게 렉이 심해? 예, 방어만 존나게 놀라지. 예. 그지? 쟤 뭔 짓 했나봐. 너 뭔 짓 했나봐. 렉이, 렉 걸려 너. 갑자기 심해. 야, 살아, 남은, 남은 사람 세 명이 수호자야?
Under attack.
그러면 보, 보라야, 일로와서 딜 넣어라. <laughs> 우리가 탱커야, 탱커 내줄게. 너가 딜만 넣어라. 우리, 우리 이거 너 딜만 넣어라. 야, 수호자 네 명은, 네 명이서 수호지 찍으면 되겠다. 어? 피바라기 패시브 받고 시작한다고? 야, 피바라기 이거 비싼 건데 이거. 어?
Upgrade complete.
자, 여기, 여기 클리어 한번 해봅시다. 야, 저, 난, 난, 아! 달린다. 구른다. 끝까지 구른다. 아, 보스방이 어디냐? 야, 보스방 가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어? 방업 존나 찍어주고, 여기가 보스방인가? 여기가 보스방인가? 어, 날 따라와라. 아, 내 꼬붕들 존나 많네. 어, 여러분, 이게 다 제 꼬붕들입니다. 아, 끝이요. 아씨. 야, 이게 뭐야. <laughs> 아, 야, 어떻게 떠도 그따구로 뜨냐, 나. 어?
야, 얘는, 얘는 잠정적 나갈 애라고 생각하고 다 들어오셔야 될 것 같아요. 풀방을 해도 풀방이 아닌 풀방 같아. 어. 꼬봉한테 오지게 터지네. 그거 사, 하극상 당해서 그래. 다시 가보자. 아, 진짜 내가 안, 안 걸렸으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추천 주차 혹시 아직까지 안 누르신 분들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고요. 눈보수요? 안 해요. 자, 나와라. 아, 궁수. 야, 이번엔 삼궁수 나왔어요. 삼궁수. 야, 삼수예요. 삼, 어, 삼수? 삼수인데, 삼수? 아, 삼수 지려요. 삼수. 야, 삼수. 야, 너 와라. 야, 사수 가자. 사수. 사수 가자. 와라. 와라. 달려. 아, 총잡이 나왔네요. 그러면 사총이다. 사총. 어, 사총이야, 사총. 얘 총 아니지? 아이, 쟤 따시켜. 저 가, 너. <laughs> 자, 사총 나왔습니다. 야, 그러면은, 야, 내, 나 패시브 없는데? 어? 나 패시브 안 뽑았는데?
Lieutenant Kerrigan reporting.
무장? 패시브 안 뽑았는데 어떻게 돼? 어, 가요. 진행해, 진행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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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없는다고 뭐 뒤지겠어? 예. 일 라운드 무조건 무, 무리, 무난하게 깨면 되잖아? 야, 락다운 걸리면 되잖아, 이거, 씨. 락다운도 안 걸고 있었네. 야, 저 아래 락다운 걸어봐. 야, 도적 너는 이제부터 너는, 야, 도적은 딜러가 아니라 탱커예요. 예. 그 롤에서, 어? 제드가 탱커잖아. 어? 여섯 개 다 워모그 가가지고 말이야. 어? 야, 워모그만 존나 뽑아요. 예. 안 돼. 방업해야 돼. 너 여기서 방업은 방, 탱커는 너밖에 없어. 아니다. 자살병 뭐야? 자살병 뭐죠? 어, 저거 붙, 붙으면 죽음? 붙으면 죽는 거지? 아, 아, 그럼 근거리에서는 안 되겠네. 야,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어떻게 해? 이거. 나 좀, 나 기다려. 만화. 오케이. 자, 저 부셔요. 야, 마급함 이거 걸린다. 하, 나가자. 안 되겠다.
아야, 막판 한 번 더 하고 탈출맵 하자. 안되겠다. 야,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보고. 한 번 했는데도 또 뭐 그러면은 뭐 어쩔 수 없지. 협방이야? 아니야, 이거 원래 깰 수 있어요. 아, 이거 원래 존나 쉬워요. 이게 왜 안 들어와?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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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할 건가? 아, 이게 원래 진짜 쉬운 게임이거든요? 아, 근데 이게 이제 다들 일단 패부터 일단 다 똥같이 뜨고 막 그러니까 그래서 못 깨는 거지. 그거 제외하고는 예, 쉬워요. 예. <clears throat> 아, 그래? 야, 심플이만 와봐. 쟤 네 명이서만 하면 되거든? 네 명이서 깰 수 있을걸? 요? 렉 안 걸리지, 이제? 아, 맵다가 왜 안 되냐. 야, 저분 오늘, <laughs> 저분이 오늘 게임을 같이 못하네. 기다려봐, 일단. 일단 기다려봐요. 얘, 얘는 일단은 나가는 생각을 해야 되니까. 아니야, 뭐, 다 끄고 왔대. 뭐 다 끄고, 이거 끄고, 저거 끄고. 야, 네 명이서 가보자. 아, 네 명이서 가보자. 탈출의 이름이야? 몰라요. <laughs> 야, 이거 나 그냥 one kill, 한 번, 한 번 했을 때 one clear였는데. 아, 총잡이. 아, 이총, 투총, 투총. 자, 오세요. 아, 회피. 어허. 회피. 야, 이총 이만. 야, 이총 이법이냐, 이거? 야, 이거 어떻게 하지, 이거? 네, 안녕하세요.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야, 여기 지원군으로 이- 몸빵을 해. 지원군 왔는데 몸빵 좀 해줘야지, 뭐. 큰일났네. 야, 이거 어떻게 하지, 이거? 자, 우리 팀 스톰, 스톰 없나요? 오케이, 야, 하, 할루로, 임- 할루로 저 괜찮네. 할루로 갑시다. 가라. 가라, 지원군. 오케이. 지원군 왜 이렇게 잘 뒤져?
파랑이 옷걸 하나도 안 했네. 야, 사 인 팟 하니까 힘들지. 야, 그거 굳이 안 붙여도 돼, 그거. 와. 하드인가요? 예, 십 하드입니다. 야, 빨리 빨리 몸빵 가. 어, 무한지원군일 거야. 그 지원군 무조건 우리에게 몸빵이야. 야, 요 팀 킬 아닌가? 혼자 죽은 건가? 오케이, 좋아요. 어, 야, 나 one, one kill이요. 어, 야, 야, 좀 앞으로 가서 지원군만 보내라. 그, 그, 그 수밖에 없다. 우리가 이길 방법은. 우리에게는 지, 지원군밖에 없다. 아, 안 돼! 깨야 한다. 지원군으로 깬다. 야, 지원군 좋아. 가라, 지원군. 야, 우리에겐 지원군이 진짜 히어로다, 이거. 어, 체력이 막 올라가네, 계속. 연님 방송도 같이 보고 있음? 뭐, 그러게, 다들 방송 보시는 분들이겠죠.
Upgrade complete.
올라가자, 올라가자. 마법사가 히어로라고? 아무리 봐도 아닌데? 지원군인데? 아무리 봐도 지원군인데, 저건. 우리 지원군 없었으면 여기까지도 못 왔어. 하텐공 몇 시에 왜 저리 세요? 사십육이네요. 우리 원군님은 이십팔이구네. 어우. 어, 쉴드 십삼 호? 원래 돼 있는 거 아니야, 저거? 저 마귀 정령 좀 같이 잡아줘. 좋아요. 갑시다. 야, 그거 공업하지, 다. 아니, 야, 그럼 마법사 얘가 몸빵하면 되겠네. 어, 법사는 완벽한 몸빵 아닙니까? 탱커. 법사는 진정한 탱커입니다. 야, 그거 위에다가 스톰 뿌려라. 아니, 그거 그럼 안 되겠다. 오, 이거 탱커 장난 아니네, 법사. 어? 탱탱하네, 저거. 스톰 없어요, 스톰? 스톰 좀 뿌려봐, 저거. 저 스톰 쫙 뿌리면 될 것 같은데. 어, 야, 너 뭐하냐? 파랑아 지원해줘야지.
가라, 이제 그냥 그냥 가. 그냥 가서, 아, 아코니 너무 세다고? 아, 아코니 존나 세긴 세네. 그래, 지원군으로 그냥 깨작깨작 대라. 그래. 그럼 언제, 언제, 언젠간 끝나겠지 뭐. 만화 생김. 오. 오, 클리어. 이군요. 좋아요. 자, 두 번째 패시브입니다. 죽음의 제물. 백칠십오 초마다 본인 죽은 상태면은 모두에게 이 현금을 줍니다. 나보고 뒤지라는 건가? 나, 나보고 뒤지라는 건가? 쟨 뭐하냐? 어, 그렇구나. 너의 목숨을 바치고 일로 왔구나. 굳이 그랬어야 될까?
Upgrade complete.
내가 죽으면 모두에게 돈을 줄 수 있군. 좋아. 가라, 지원군. 어우, 지원군 존나 좋네, 이거 진짜. 어. 와, 뭐, 뭘, 뭘 하지를 못해, 나 지금. 내가 여기서 마귀 정령이라, 아, 탱, 방 좀 올릴까? 방을 올리는 게 좀 나을까? 아, 너무 아픈데? 버섯캐긴 있는데, 두 번째 건, 랜덤 유닛은 잘 안 해서. 오케이. 지지? 죽었어? 아니야, 우리에게는 최고의 탱커이자 딜러인 지원군이 있어. 지원군 뭐하냐? 그러니까 내가 지원군 찬양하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얘 좀 앞으로 와. 지원 좀 그거 총리. 어, 그래 그래 그래. 자, 보십시오. 혼자서도 이 마귀 정령을 잡습니다. 이 얼마나 대단합니까? 랭크가 감소합니다. 아, 어쩔 수 없어 저건. 빠세 갑시다. 아, 가라 지원군. 마지막에 죽어요. 지, 모두를 위해. 예, 그러, 그러, 그럴게요. 어어어어. 왜 총잡이가 마법사보다 약함? 총잡이니까. 너는 총 한 방 쏘는 게 빠를까? 번개 한번 찌르는 게 더 빠를까?
여기? 어. 앞에 있는 비커방 뒤에서 울트라 달려. 아, 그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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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모두에게 이원을 드렸습니다. 예, 여러분 이원 잘 쓰시고요. 아, 난 비코만 뒤에서 이렇게 온다고? 아, 쉣.
Upgrade complete. Upgrade complete.
야, 그래도 이원 줬다. 이원 잘 써요. 예. 이원, 그, 내가 죽어서 드리는 거니까, 예. 이 분 대략 오십오 초마다 여러분들께 이 원씩 들어갈 겁니다. 예, 이 분 오십오 초마다. 야, 사악한 군병 존나 센데, 저거? 파랑이 동료라 다행이네. 그니까. 저거 아니었으면 우리 진작 죽었어. 이거 아니었잖아? 그럼 우리는 이미 진작에 이 게임은 접었어야 될 게임이야. 오늘 안엔 깨겠지. 그러겠지. 아, 그렇군요. 오, game over. 아, 차라리 죽는 게 다행인 것도 있어. 예, 언제까지 저거만 보고 있습니까? 자, 여러분 추천 절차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고요.